2023년도 10대 뉴스를 여러분 아마 들으실 줄 압니다. 연합뉴스에서 발표한 10가지 중에 특별히 보면은 마약 파문으로 인해서 일상생활 속에 파고드는 마약 심각하다고 봅니다. 어떤 경찰청장을 지낸 국회의원은 몇 년 사이에 5배밖에 증가하지 않았다는 정말 귀를 의심할 그런 소리를 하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우리 사회가 마약 청정지대에서 일상 속에 마약이 점점, 최근에도 우리 연예계에 아주 저도 상당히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 연루되어서 생명을 끊어버렸잖아요. 마약이 우리 사회에 막 일상으로 우리 다음 세대까지 퍼져가는 이것이 첫 번째 10대 뉴스의 큰 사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묻지마 흉기 난동 사건으로 계속해서 살인을 예고하는 것이 속출하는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 지난 2023년 우리 한 해 동안의 큰 사건입니다. 그리고 교권이 추락해서 교사들이 더 이상 교단에 설 수 없다 해서 목숨을 끊는 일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소위 가짜 인권조례, 학생인권조례 때문에 교권은 무너지고 교육이 무너지는 현실 앞에 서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봅니다. 잘못된 입법은 결국 사람을 죽이는, 사회를 망치는 이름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또한 우리가 기준금리가 동결됨으로 고강도 긴축이 장기화되는 경제적인 어려움도 와 있습니다. 많은 건축업도 도산하는 현실이고, 기업하는 분이나 사업하는 분들이 어렵고 직장생활하는 분들이 직장에서 점점 조정을 받고 있는 어려운 시대입니다. 이것이 또 하나의 우리 10대 뉴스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로 나라가 시끄럽고 지금도 여러 가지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중동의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을 해서 정말 2만 명이 넘는 사망자를 낸, 세계대전 때 죽었던 사람 못지않게 짧은 시간에 이렇게 생명이 이렇게 경시되는 전쟁 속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소식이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지난 10대 뉴스가 밝은 뉴스보다는 어두운 뉴스, 우리를 무겁게 하는 뉴스가 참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드리는 송구영신 예배는 올 한 해를 돌이켜보면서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회개하고 얻은 것에 대해서는 감사로 마무리하면서 새로운 신앙의 다짐과 결단으로 새해를 맞이하고자 하는데 의미가 있습니다. 새해를 만난 우리는 마냥 기쁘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미래에 대한 기대와 설렘보다 불안과 두려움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저도 우리 생명샘 동천호라는 이 큰 배를 좀 끌어가야 되는 참 선장의 위치에 서 있는데 저는 늘 기도합니다. 좀 전에 앉아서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이 망망대해를 가야 되는 생명샘 동천호, 우리 교회 건물도 큰 구축함 같이 생겨서 멀리 보면은 이 배를 끌어가는 데는 저는 도저히 불가합니다. 우리 주님이 선장되셔서 풍랑을 잠잠케 하시고 폭풍도 뚫고 가는 주님이 선장되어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 개인도 가정도 우리 교회도 민족도 우리 주님이 선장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럼에도 우리는 기대와 설렘보다 불안과 두려움이 앞서는 게 또 현실입니다. 그래서 불확실한 미래를 위해서 필요하다 싶은 것은 무엇이든 준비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막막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미래가 펼쳐질지 그 무엇도 예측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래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설교 제목처럼 우리보다 앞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신다면 더는 두려워하지 않아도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앞서 가시는 하나님, 앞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 단도리 하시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은 출애굽기 13장 마지막 부분이죠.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광야길로 들어서는 이스라엘 백성보다 앞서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됩니다. 430년 만에 애굽의 종되었던 그 모든 것에서 세상을 풀려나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명령대로 먼저 라암셋의 첫 유월절을 지냅니다. 그것이 10번째 재앙 아니겠습니까? 첫 유월절을 지내고 10번째 재앙이 애굽에 미쳤을 때 급히 빠져나와서 숙곳이라는 곳으로 도착해서 첫 번째 장막을 칩니다. 이들은 여전히 두렵고 막막했습니다. 가나안 땅에라는 최종 목적지 외에는 젖과 꿀이 흐른다는 그 전설적인 이 최종 목적지 외에는 어떤 길로 가야 될지 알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그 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간다서 너무나 먼 길이고 홍해도 건너야 되고 사막길을 지나가야 되는데 그 목적지는 분명한데 어떤 길로 가야 될지 거기서 무엇을 만날지 알지 못하는 두렵고 떨리는 그런 불완전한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이곳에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은 세 가지 길이 있었습니다. 보면 첫째는 숙곳에서, 저 지도에 나오잖아요. 숙곳에서 제일 위쪽이죠. 이 북쪽으로 올라가 가나안 땅으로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죠. 저 위에 보면 해변가로 있는 저기가 바로 첫 번째 길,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입니다. 그는 블레셋이 있는 바로 산악지대인데 가장 빠른 길입니다. 지름길이죠. 둘째는 시내반도를 횡단해서 가데스 바네에 이르는 수르 광야길입니다. 저 중간길입니다. 예, 이 수르 광야길이 있고, 마지막은 가장 멀지만은 남쪽을 향해 홍해 광야길로 갈 수도 있다. 제일 밑으로 와서 삼각형 끝까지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파란 선이죠. 예, 그런데 오늘 본문 20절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숙곳을 떠나 에담에 두 번째 장막을 쳤다. 에담은 이 시내반도 제일 끝에 있는 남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숙곳보다 더 남쪽에 있는 지역으로 내려왔다는 것은 결국 세 길 중에 마지막 이 남쪽으로 가장 먼 길 돌아가는 이 길을 우회도로를, 즉 홍해 광야길로 행도가 정해졌음을 암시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가다가 곳곳에 포진한 애굽 수비대를 만나면은 두려워서 그들의 수비대가 그들을 치면은 두려워서 포기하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갈 가능성을 염려하셨다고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있는 출애굽기 13장 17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해 보이는 우회도로 하나님은 인도해서 결국 시내산을 만나게 하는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람셋에서 숙곳을 거쳐 에담에 이르기까지 출애굽 여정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늘 20절에 그렇잖아요. 잘 어떻게 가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부터 펼쳐질 광야의 삶은 당시 세계에서 가장 선진 문명을 자랑하며 번영을 구가했던 애굽, 그들이 430년 살아왔던 땅과는 완전히 다른 아주 척박한 여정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광야의 삶이라는 것은 어떻게 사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이것이 생존의 문제가 걸린 매우 불안정한 삶이 광야의 삶이에요. 그래서 많은 신학자들은 우리 인생길은 광야길이다 그럽니다. 불교에서는 고해의 바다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막 고해의 바다든 광야길이든 다 어렵고 힘든 길, 예측 불가능한 고난의 길이고, 어떻게 사느냐가 문제가 아니죠. 그건 정착하는 거 아니니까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이 사느냐 죽느냐 생존의 문제가 걸린 불안정한 삶이 광야의 삶입니다. 광야는 결핍의 땅으로 물과 양식을 구할 수 없는 곳입니다. 낮에는 살인적 더위가 있습니다. 밤에는 급격한 기온 하강으로 추위에 시달려야 합니다. 게다가 방향을 잡기도 힘듭니다. 길에 이정표가 될 만한 지형이나 지물이 없고, 길이 나더라도 모래바람에 한번 불어버리면 뒤덮여서 순식간에 사라져서 아무런 방향을 잡을 수 없는 곳이 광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이 위험과 위기에 부닥치기에 앞서 이스라엘을 위해 큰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것이 뜨거운 이 낮에 사막길을 가는 그들을 대비해서 구름 기둥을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그늘 밑에서 걸어갈 수 있도록 시원하게 하시는. 우리가 사막길을 가보시면 알겠습니다. 광야에 가보면 이스라엘 성지 가서도 이 광야 체험이 있습니다.
햇볕이 내리쬐어서 굉장히 뜨겁습니다. 한 10분 15분 있어도 그냥 막 아주 흑흑댑니다. 그런데 이렇게 가시나무 같은 그런 시띠나무죠. 그런 그늘만 있으면 가면 시원해요. 그러니까 이 구름 기둥으로 탁 덮어주니까 수백만 명이 가지만 큰 구름이 덮으니까 햇빛 직접 비치니까 살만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구름 기둥으로 낮에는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춥고 어두운 밤의 여정을 위해서는 불기둥을 세우셔서 따뜻하게 하시고 환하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행진의 출발과 또 정지 신호가 되어서 아무것도 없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가장 실제적인 도움의 손길이 바로 구름기둥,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이 방향도 내비게이션 없어도 구름이 가는 곳으로, 불기둥 가는 곳으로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인생을 살면서도 우리가 잘 살아보려고 열심히 발버둥 치고 애를 쓰고 노력하고 스펙도 쌓지만은 결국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가장 완전하고 또 순탄한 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이 광야 훈련은 우리가 지금도 받고 있는데 결국은 하나님의 이 성령의 이 인도하심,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다 성령 기둥이지 않습니까? 이 기둥을 우리가 따라가면은 방향도 잡히고 밤에도 낮에도 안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보호막 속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또한 상징적 의미도 갖고 있었어요. 하나님의 이 눈에 보이는 임재의 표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데 이 구름 기둥, 불 기둥을 보면서 야, 성막 위에 탁 기둥이 서는 거예요. 구름으로 기둥이 서고 불로 기둥이 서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성막 위에 하나님의 임재를 눈으로 보는 놀라운 사건이 구름기둥, 불기둥 사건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함께 거하시며 이 출애굽 여정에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의 분명한 표징이 되었습니다. 2023년도에도 에베네셀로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2024년도에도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동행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앞서가세요.
아멘.
결국 우리는 그 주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아멘.
주님보다 앞서지 말고, 말씀보다 앞서지 말고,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지 않고 그 주님을, 성령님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번 신년을 시작하면서 우리 1월 셋째 주일이 교회 설립주일입니다. 그래서 해마다 교회 설립주일 앞에 두고 기도로 교회를 세우고 기도를 한 해를 출발하기 위해서 신년 특별 새벽 기도를 25년째 제가 부임해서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도 없이는 목회도 할 수 없고 기도 없이는 교회도 안 된다. 이번 전에 기도가 내 인생이 달린 예, 기도 우리 인생에 좌우하는 바로 키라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도 무시로 수시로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 기도에는 다른 능력이 없다.
아멘.
기도에는 다른 기적이 없다.
아멘.
기도에는 다른 방도가 없다.
아멘.
예, 하나님 앞에서 사는 최고의 왕도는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는 교회를 개척하든지 새로운 교회를 부임하든지 또 임지를 찾든지 사업을 시작하든지 결혼을 하든지 아이를 낳든지 아이를 진학을 하든지 간에 저는 항상 똑같은 대답입니다. 기도하세요.
아멘.
병들어 죽게 되었다. 기도하세요.
아멘.
기도에는 다른 능력이 없어요.
아멘.
오래전이지만은 뭐 우리 교인들 중에서 암이라는 말기라 하면은 죽음 사형 선고받은 것처럼 아주 기절초풍을 하는 게 우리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25년 목회한 동안에, 아니 한 30년 동안에 제가 부목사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의사가 진료해서 다 이제 얼마 살지 못합니다. 이거 수술해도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뭐 다들 사망 선고받은 것처럼 초죽음이 되어버려요. 어떤 분은 찾아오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안 오는 분이 있어요. 안 보여서 찾아가 보면 그래서 다 포기하고 죽을 준비하고 있는 분도 계셔. 그리고 어떤 분은 달려와서 목사님 살려주세요. 그래요. 많은 분들이 의사 한마디에 그냥 다 결론을 내버려요. 물론 의사들이 정확합니다. 믿어야 됩니다. 그리고 처방을 따라가야 돼요. 예, 진료는 의사에게, 약은 약사에게, 뭐 그러잖아요. 잘 해야 됩니다. 이게 참 필요하거든요. 근데 오늘 우리 하나님 말씀하기를 죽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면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는 게 우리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호들갑 떨 것이 아니고 히스기야처럼 죽을 병에 걸렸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의사가 아니에요. 히스기야처럼 주님 앞에 세상 찾지 않고 오직 벽을 향하여 다 꿇어앉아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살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살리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함께 거하시면서 이 출애굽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지금 출애굽하고 있는 거예요. 출애굽하여 홍해를 건너고 이제 광야길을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포스텐 가운데 광야에서 혼을 깨뜨려야 되고 육을 깨뜨려야 된다. 예수님께서도 나를 따르려면, 예수 믿으려면, 나의 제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일꾼이 되려면 자기를 부정하고 부인하고 그러잖아요. 자기 부정이 뭐냐? 기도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서서 주님, 나의 잘못이 무엇입니까? 내 모습 주님 앞에 물어보고 그 성령께서 기억나고 생각하는 죄를 토해내고 그러면서 회개하면서 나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늘 주님과 함께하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인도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필요한 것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그 손길을 믿고 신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요, 하나님의 손길을 믿고 신뢰하는 것밖에 없어요.
아멘.
내일을 알 수 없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예. 그러니 내년 1년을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도 몰라요. 무슨 일이 있을지 몰라요. 그 위대한 바울 사도도 그랬잖아요. 내가 예루살렘에 가는데 거기서 내가 무슨 일을 만날지 알 수 없다. 그러면 나는 성령의 매임을 받아 나는 예루살렘 가겠다. 그래서 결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한다 할지라도 나는 예루살렘 간다. 그는 반드시 로마도 봐야 하리라. 그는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 다음 일은 모르는 거예요. 이 인간입니다. 그렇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면서 비록 척박한 광야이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하여 가나안 여정까지 인내하며 참아내야 하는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도 잘 인내하고 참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끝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기적을 기대하며 기쁨으로 기도하고 기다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아멘.
거기에 마침 하나님 때가 될 때 하나님 카이로스에 응답하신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홍해 앞에서 막다른 골목을 만나 진퇴양난의 상황을 만났을 때 하나님과 모세에게 크게 원망하고 불평을 토로했습니다. 우리도 모르게 문제만 생기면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누구의 책임을 전가하는 거예요. 그것은 불신앙의 모습이에요. 우리에게 문제가 있을 때 진퇴양난이 있고 이리도 저리도 할 수 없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에는 다른 능력이 없습니다. 그들은 말하잖아요. 오늘 본문 바로 뒤에 있는 출애굽기 14장 11절 12절에 보면은 애굽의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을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 죽게 하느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다고 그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로 불평 원망하는 거예요. 또 마라의 선물 앞에서도 원망하시 15장 24절에 나옵니다. 16장 가면 또 3절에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서 떡과 고기를 배불리 먹었다고 회상하면서 불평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 불평하고 원망한 이들에게도 하나님은 사랑을 베푸신 거예요.
아멘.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아멘.
불평 원망하는 이 백성에게도 하나님은 만나를 아침마다 주시고 메추라기를 저녁에 주는, 아침 저녁으로 떡과 고기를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들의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가 무지해서 불평 원망하고 그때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결코 죽지 않게 하시고 기회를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이처럼 원망과 불평을 거듭한 출애굽 1세대는 결국 여호수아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비극이죠. 불평 원망은 비극입니다. 불평 원망은 저주를 초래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불평을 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 되길 바랍니다.
아멘.
원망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실패의 원인은요, 그들보다 앞서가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원망 불평이에요. 그래서 만족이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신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할 수 있는 이 만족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아멘.
새해에는 여러분들 원망 불평을 멀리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길 바랍니다.
아멘.
받은 복을 세워보며 감사하고 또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감사하고 지난해도 에벤에셀 하나님을 감사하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감사하는 그 사람에게 복이 옵니다.
아멘. 아멘.
그 사람에게 은혜가 있고 그 사람은 삶은 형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모든 필요를 채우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제 우리 앞에 2024년의 새로운 해가 놓여 있습니다. 기대와 설렘보다는 불안과 두려움이 앞섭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미 예전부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우리 앞길을 인도해 오셨습니다.
아멘.
동의하십니까?
아멘.
믿습니까?
아멘.
예, 우리는 이제까지 그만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왔습니다. 내일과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년 2024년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과 은혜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아멘.
믿는 자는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66권의 이 말씀이 우리의 길을 비추어 줍니다.
아멘.
이 말씀은 내 길에 비치고 내 발에 등이 된다 했잖아요. 이 말씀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그래서 신년 새벽기도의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들 새해를 밝게 비추는 등불을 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또한 공동체와 함께 드리는 예배와 개인의 경건 생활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과 인도하심을 확인하게 합니다. 무엇보다 주님의 약속대로 성령께서 날마다 우리 함께 하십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26, 27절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아멘.
아멘. 또 26절 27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왔습니까? 26, 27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여러분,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왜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요.
아멘.
그 하나님 우리 2024년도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인도할 줄 믿습니다.
아멘.
새해 앞에서 우리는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여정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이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앞이 안 보입니다. 우리는 눈은 작아도 영안이 열려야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눈을 밝혀주시면은 우리는 구름기둥이 보이고 불기둥이 보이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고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신뢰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여정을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올 한 해 또 내년 한 해 우리는 홍해의 광야길 같은 험난한 인생의 여정에서도 주님과 함께라면 분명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저 골리앗은 내 밥이다, 짐승과도 못하다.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을 등에 업고 올 한 해 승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는 우리 모든 교구와 셀이 재편되었습니다. Restart 했습니다. 저는 이제 오늘부터 restart가 new start로 바뀝니다.
아멘.
말 잘 만듭니다. 우리 그동안 왔는데 이제 restart, 다시 우리가 새롭게 한번 출발하자. 이제는 2000년 new start, 새 출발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면서 5대양 6대주를 가슴 품 우리 교회는요, 세계를 교구로 삼은 세계적인 교회입니다.
아멘.
우리 셀 이름이 전 세계를 다 우리 교회 품고 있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아멘.
예. 그래서 우리는 아시아, 아메리카, 아프리카, 오시아니아, 유럽, 남미, 북미 6대륙을 우리 다 가슴 품고 전 세계를 복음하는 그런 교회로 가고자 new start 합니다.
아멘.
우리는 우리 교회는 세계를 교구로 삼은 위대한 교회로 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우리 모두가 이 문제에 불평 원망하던 모든 사람들, 지금까지 그랬을지라도 주의 성령으로 주의 보혈로 깨끗하게 치유받고 회복되어서 새해는 뉴스타트하는 하나님의 일꾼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앞서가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2024년도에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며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이제 홍해와 광야길 같은 험난한 인생의 여정에서도 우리 주님과 함께 하시면 앞서가시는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인도해 가시고 그 주님을 따라간다면 분명 승리할 줄 믿습니다.
아멘.
새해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낙오되거나 패배하지 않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